안녕하세요, 아이키입니다. 안녕하세요, 아이키입니다. 저에게 어떻게 보면 첫 합류이기도 하고 첫 뮤지컬로서 비춰지는 모습이라서 되게 긴장이 많이 되는데 되게 즐겁게 하고 있습니다. 원래 얼굴이 이러지 않는데 더 생기 도는데 오늘 컨디션이.
그럼 생기를 좀 돌게 해드릴게요.
오, 감사합니다. 아, 알죠, 알죠, 알죠. 초콜릿 좋아하는데 쓰디쓴 초콜릿은 안 좋아합니다. 초콜릿이 쓴 게 말이 되나요? 이왕이면 달게 삽시다.
시선은 좀 보였으면 좋겠거든요. 네, 좋아요. 네. 하나 보고. 좋아요. 입 살짝 다물고.
와, 이거 멋있다. 오! 너무 잘 나왔는데요, 진짜로?
좀 더 열어볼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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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가 정말 좋아하는 초콜릿이에요, 이거. So sweet. <laughs> 아니, 프리다랑 너무 잘 어울리는 초콜릿인 것 같아요. 제 뒤에 이렇게 보이시면 푸릇푸릇한 풀들이 많은데 너무 잘 어울리지 않나요? 뭐 광고처럼, 광고 아닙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어머, 너무
진정해요. 진정해, 여러분.
아직 안 갈아입은 아이키가 있어. 어떡해. 우리 집에 아이키가 있다고.
언니가 저의 지금 스승님이세요.
내가 노래 가르친다고 지금.
스승님. 저 해야지, 열심히 해야죠, 열심히.
컷. 네, 됐습니다.
딱 밖에 나왔는데 아직 깜깜해서 뭔가 되게 새롭고 <laughs> 딱 노래 딱 듣는데 뭔가 그 새벽만이 느낄 수 있는 전율이 딱 흐르면서 아, 좋다. <laughs> 이렇게 아침형 인간이 되는 것도 좋겠다. 근데 아마 안 될 거예요. 좋았어요, 근데.
피곤하실까봐 제가 조그마한 선물을 준비했어요.
헉, 진짜요? <laughs> 아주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댄스 한 번 더 찍어야 돼서 그때 조금 더 잘 쳐볼게요. 저 지금 춘 거 찍은 거 보고 조금 놀래가지고 <laughs> 약간 더 잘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얼굴 가려보진 않았어요.
아니면 손 잡고 그냥 이렇게.
약간 이렇게, 약간 이렇게.
네네.
네, 한번 여러 개 그냥 해볼게요.
네, 좋아요. 오케이.
어떻게 하지?
그냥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손 내릴게요. 당당하게 후. 좋아요, 오케이.
뭐야?
이거 초콜릿.
저 헤이즐넛 제일 좋아해요.
진짜요?
진짜 완전 좋아. 잘 먹을게요. 심지어 초록과 빨강이야.
맞아요.
센스쟁이, 센스쟁이.
자, 배우실 정리되면 한번 가볼게요.
네, 컷. 네, 오케이 갈게요. 많이 힘드시겠지만 바로 바로 네.
우와, 감사합니다. 초록색. 초콜릿!
초콜릿 좋아하세요?
네, 저 초콜릿 진짜 좋아해요. 아, 근데 저보다 더 힘드실 것 같아요, 다들. 저는 그냥 찍고 가면 되는데 다 하루 종일 계속 찍으셔야 되니까.
컷. 좋아요.
배우님들이 힘드실까봐 초콜릿을 준비했는데
네. 세상에서 제일 좋아하는 거.
초콜릿을 준비한 이유가 뭔지 아세요?
사랑해서. 날 너무 사랑해서.
가사 준
아니에요? 하나 더 주세요. 또 주세요.
언니 다 아직 안
고속의 402.
자, 이번에는 살짝 춤을 한 번만.
저희가 배우님을 위해 초콜릿을 준비했습니다.
오, 먹어도 돼요?
네.
왜 드리는지 아세요? 인생은 초콜릿이니까. 초콜릿. 이렇게 인생은 호락호락하지 않아요, 여러분. 이렇게 안 뜯긴다고?
호락호락 해버렸다.
호락호락하지 않아도 결국 까다 보면 까집니다. 알았다.
네, 컷. 오케이입니다. 좋은데요? 좋습니다. 오케이. 네, 컷. 오케이입니다.
그치, 오케이. 그다음 카메라, 오케이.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허리 쭉, 허리 핀다는 느낌으로 가슴 내밀고, 그치. 얼굴 조금씩 움직여줘요. 오케이.
컷. 네, 좋습니다. 오케이.
배우님을 위해 준비한 게 있는데요.
뭐예요?
손을 한번 내밀어 보시죠.
아!
초콜릿! 센스. 잘 먹겠습니다. 인생의 쓰디쓴 초콜릿이에요, 여러분.
오늘 촬영 어땠어요?
완전 속전속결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생각보다 하나도 힘들지 않고 재밌었어요. 그리고 오랜만에 와서 너무너무 좋아요. 감사합니다.
자, 액션. 컷. 액션.
받아주시겠어요?
대표님 이거
이게 뭔지 아세요?
초콜릿 아니에요?
맞아요.
네. 초콜릿! <laughs> 맞죠? 되게 맛있는 걸로 준비해 주셨다.
근데다가 심지어 초록색에다가 빨간색도 있어요.
진짜.
완전 red and green 너무 이쁘다. 사실 촬영 때문에 아무것도 못 먹었거든요. 당 좀 채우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완전 맛있어.
액션! 컷! 네, 좋습니다. 오케이. 자, 박수 들어갈게요.
여기까지예요? 이거 한번 풀어줄까요? 한 바퀴 돌아주세요.
네, 다음 하셨습니다. 자, 화이트.
저희 선물 있어요. 툭 쳐주세요, 주먹으로.
아, 이렇게요?
네.
네, 고마워요.
이거 왜 드리는지 아세요?
아, 초록색. 아, 머리를 많이 쓰셨네요. 수고하셨어요. 잘 먹을게요. 촬영하느라 아무것도 못 먹었는데 옷이 너무 노출이 많아서 잘 먹을게요.
진짜요? 아, 소문을 듣기로는 아까 그 아이키님이 합류하시는 바람에 춤에서 밀리지 않겠다고 하셨다던데.
이미 뭐 밀려서 그거는 약간 포기했는데 <laughs>
너무 멋지신데요?
전 다른 걸로 승부 보겠습니다. <laughs> 원래 춤은 기술이 아니라 눈빛이고 기세예요. 네, 춤은 기세다.
음악 한번 틀어드려 볼게요. 리허설. 준비.
야, 근데 이거 손이 왜 다르지? 아, 난 틀렸나?
고생하셨습니다.
얼굴 조금만 상반신만.
카메라.
감사합니다. 약간 좀 힘 빼고 이렇게 아니면 이렇게 막 공상하는 느낌이거나.
아니 근데 마리퀴리 이후에 머리 긴 걸 처음 봐갖고.
그리고 이제 저 뭐 이제 슬리브로 갈아입고.
아니요, 춤춰야 되지.
아, 아니다. 춤춰야 되지.
자, 액션! 네, 고생하셨습니다.
저희가 선물을 준비했는데.
아, 갑자기요?
네.
감사합니다.
이게 한 번만 이렇게 톡 한 번만 쳐주시겠어요?
여기요? 감사합니다. 이 초콜릿처럼 달고 강하게 오늘 프로필 잘 찍으라고 주시는 건가요?
네.
먹고 더 열심히 해야 되겠네요. <laughs> 아, 너무 오랜만에 해가지고 다 기억나고 다 됐을 줄 알았는데 기억이 안 나서 다시 막 많이 기억을 하려고 노력 중이었고, 제가 그때 머리가 완전 숏컷이었거든요. 근데 머리가 이렇게 자라가지고 또 기분이 새로워요. 행복합니다. 감사해요.
얼굴 조금만 얼굴만 정면으로. 그치, 몸을 있으면서. 오케이.
촬영 힘내시라고 저희 선물을 조금 준비했어요.
뭐지? 먹어도 돼요 지금? 네. 아, 지금 먹으면 안 되잖아요. 그죠? 쓰디쓴 초콜릿.
맞아요.
하지만 오늘은 쓰디쓰지 않고 아주 행복한 촬영이라서 곧 만나요.
감사합니다.
네, 옆모습 때 그냥 미소 한번 싹 보여주세요. 네, 좋아요. 자, 액션. 컷. 네, 할게요.
박수 들어갈게요. 이번에 표정 위주로.
이것도 감독님 하고 3초 정적.
아니요, 이번에 그렇게 안 하셔도 돼요. 네, 천천히 그냥 하시고 싶은 대로 하시면 됩니다.
손을 한번 내밀어 주시겠어요?
뭐죠? 감사합니다.
저희가 초콜릿을 준비한 건데 이걸 왜 이거 되게 엄청 크게 나와요.
네. 근데 왜 자꾸 뒤로 가세요? 아, 그래? 어이구.
<laughs> 왜 준비했는지 아시나요?
쓰디쓴 초콜릿, 초콜릿. 그거 말씀하시는 거죠?
맞아요. 오늘 오랜만에 촬영했는데 어때요?
아, 정말 정말 감회가 새롭습니다. 2년 전 바로 이곳에서 촬영을 했었는데 그때 정말 긴장 많이 했거든요. 근데 지금도 긴장하고 있긴 해요. 근데 조금 또 한번 해봤다고 또 재밌게 언니들과 함께 동생과 함께 촬영하고 있습니다. 너무 즐겁고요. 또다시 돌아온 프리다 참여하게 돼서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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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행복해요. 여러분 기대 많이 해주세요. 보러 와주세요. 이번엔 대학로로 찾아갑니다. 뮤지컬 프리다 기대해주세요. 잠시만. 아, 너무 힘들어.
진짜 마지막 한 번만 할게요. 실루엣만 찍어주세요. 실루엣. 진짜 찐 마지막, 찐 마지막. 컷, 고생하셨습니다.